안녕하세요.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 오늘 무안면 성덕리에 있는 토지 소개하겠습니다. 토지 면적 약 600평이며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20%, 용적률 80% 되는 지역입니다. 현재 4m 도로를 잘 물고 있는 본토지는 도로와 같이 성토를 해서 반듯하게 보이는 토지입니다. 본토지는 무안면 소재지 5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부산, 창원 인근지에서 오시기 접근성이 좋은 동네입니다. 본토지는 네모 반듯한 토지로서 용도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 좋은 토지로 둔갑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도로와 거의 같게 성토가 되어 있습니다. 4m 도로도 잘 물고 있지만 보이는 쪽 도로, 넓은 도로 왕복 2차선 예정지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본토지는 접근성이 좋아서 용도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 좋은 토지로 둔갑할 것 같습니다. 본토지는 면적이 넓은 관계로 정확하게 측량해서 600평 매매할 예정입니다. 무안면 성덕리에 있는 4m 도로 잘 물고 있는 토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바랍니다. 본 토지는 서밀양 IC 예정지에서 5분 이내 거리에 있으며 무안면 소재지 5분 이내 거리에 있는 접근성이 좋은 토지입니다.
성토가 잘 되어 있어 도로 높이와 같은 본토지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토지의 가격은 매매당 43만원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